여기 집안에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은 한 명뿐, 다른 한 사람은 백골 상태의 시신이었는데요. 이 기묘한 동거가 이어진 기간은 무려 2년 5개월. 한 사람이 죽고 백골이 되고 또 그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기까지 대체 이 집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사건이 있습니다. 알파가 파헤칩니다. 올해 1월 10일 밤 신고가 접수됩니다. 어머니와 연락이 안 되는데 같이 사는 언니가 문을 열어주지 않고 있어요. 경찰이 출동한 곳은 인천 남동구의 한 빌라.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간 경찰은 이불에 쌓인 시신 한 구를 발견합니다. 신고 내용 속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어머니 A씨였는데요. 그리고 10일 오전 A씨와 함께 살고 있던 딸 40대 B씨가 사체 유기 혐의로 긴급 체포됩니다. 2020년 8월 어머니가 사망했다는 메모가 현장에서 발견됐고 B씨는 이 메모를 쓴 것이 본인이라고 진술했는데요. 수사 결과 B씨는 2020년 8월 당뇨병 환자였던 A씨를 치료하려 하지 않았고 사망하고 난 후에는 사망신고까지 생략했으며 이후 28개월간 A씨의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1,800만 원을 부정수령해왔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에 검찰은 B씨에게 징역 3년을 구형합니다. B씨에게는 어머니의 시신을 일부러 방치한 딸, 연금을 노린 비정한 딸이라는 여론이 씌워집니다. 그런데 4월 14일에 열린 B씨의 1심 재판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재판부가 B씨에게 실형 대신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한 것. 사체를 유기하면 형법에 따라 7년 이하 징역형에 처해지고 치료가 필요한 노인을 방치할 경우 노인복지법에 의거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지는 것에 비하면 선처가 내려졌다는 평가입니다. 재판부가 이런 판결을 한 것은 B씨가 사회적으로 고립된 존재였다는 걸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B씨의 형제자매는 총 6명, B씨는 그중 셋째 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인 A씨를 찾아가는 사람은 B씨가 유일했습니다. 2016년 A씨와 B씨가 같이 살게 되면서 B씨는 어머니의 동거인이자 간병인이자 유일한 가족이 됐습니다. B씨는 어머니와 함께 병원을 정기적으로 방문해 당뇨병 약을 처방받게 하고 식사도 챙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2020년 8월 2일 A씨의 건강이 급격하게 나빠지자 문제가 발생합니다. A씨가 돈이 없으니 병원에 가지 않겠다고 한 건데요. 그리고 나흘 뒤인 8월 6일 A씨가 사망합니다. B씨는 형제자매에게 전화했으나 아무도 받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사망했다는 그의 음성 메시지에도 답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집안, 외딴 섬처럼 남은 어머니와 딸. B씨는 어머니의 삶을 그리고 자신의 삶을 포기합니다. 어머니의 사망신고를 하지 않았고 누군가 현관문을 두드려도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어머니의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으로 꾸역꾸역 하루하루를 더 살아낼 뿐이었죠.
경찰에 발견되기까지 2년 5개월간 A씨의 휴대폰에 온 자녀들의 연락은 고작 문자 메시지 10통과 음성 메시지 1통, 그나마 둘째 한 명에게서 온 것이었습니다. 재판부는 부정한 방법으로 연금을 수령해 죄질이 나쁘다면서도 피해자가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함께 죽어야겠다는 생각에 장례를 치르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는데요. 징역 3년을 구형했던 검찰도 이례적으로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교도소 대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됐지만 또 혼자 어머니의 빈자리를 마주해야 할 B씨. 지난 시간 동안 형제 자매도 지역사회도 B씨에게 모든 짐을 지웠습니다. 그가 2년 5개월 동안 느꼈을 자포자기하는 심정, 그리고 함께 죽어야겠다는 생각. 늦었지만 그 절망의 고리를 끊는 것이 우리가 그리고 사회가 감당해야 할 책임 아닐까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사건이 있습니다. 알파가 파헤칩니다.